응? 형식 마치고 생각나지? 그리고 어, 오늘부터 준동사를 공부할 거야. 준동사 공부할 거야. 준동사가 뭐냐면 준동사가 영어를 말하다란 말이 있다. 그렇지? 이걸 영어로 뭐라 그래? 어? Speak English라고 그러지. 그렇지? Speak English. 이 순서가 거꾸로 해야지. 어? 영어는 이 타동사가 나오고 뒤에 목적어가 나오는 구조고, 우리나라 말은 영어를 말하다 동사가 뒤에 나오는 구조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영어를 말하다. 근데 이걸 갖다가 영어 영어 말하다 해서 영어 말하기는 재미있습니다. 이런 문장을 만든다고 보자. 영어 말하다 해서 뭐야? 말하기가 됐지? 에? 요거는 동사잖아, 동사. 요거는 동사지? 에? 우리나라 말로 생각해봐. 우리가 영어로 생각하지 우리나라 말로 생각하자고. 말하다가 말하기가 됐지? 이건 동사를 뭘로 바꾼 거야? 어? 명사화 시킨 거잖아. 알겠지? 사람 쓰는 말은 똑같아. 알겠어요? 그래서 말하다는 말을 미국 사람들도 말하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알겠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응? 말하기. 말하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Ing.
그렇지. Speaking. 이걸 기에 해당하는 말이 ing란 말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거 자체 목적어 있으면 그대로 따라오는 거야. 알겠지? Speaking English. 영어 말하기. 그렇지? 재미나. is 흥미로워. 흥미진진해. Exciting. Interesting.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만 방법이 있느냐? To 다음에 speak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To speak English. 영어 말하기는 생각해봐. 영어 말하기 얼마나 흥미진진할까? 미국에 가서 영어, 미국 사람이 막 영어로 하고, 그치? 응? 영어 하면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의 세계라던가 생각이라든가 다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to speak English is exciting. 이것도 가능하잖아. 알겠지? to를 하면은 뭐뭐 하기가 된다. 알겠지? 그런데 이게 이게 원래 뭐였어, 이게? 원래 품사가 동사였지? 에? 동사에서 요거는 동사 출신의 명사로 해서 이걸 뭐라고 그러지? 뭐? 동명사라고. 동사 출신의 명사라고. 동사에서 to를 붙여서 뭐라고 그러지? 부정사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지? 부정사라는 개념을 개념 조금 더 설명할 거야. 어쨌든 이걸 동사를 갖다 명사로 바꿨잖아. 그렇지? 오케이? 하지만 얘는 순수한 명사냐?
순수한 명사는 뒤에 목적어 취할 수 있어, 없어? 없지? 동사에서 나온 명사란 말이야. 동사 출신 뭐라고?
명사.
명사란 말이야. 동사 출신 명사. 따라서 따라서 얘네들은 뭐야?
동명.
어? 동사의 성격을 완전히 버려, 안 버려? 동사의 성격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있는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 따라서 이걸 갖다가 동사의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해서 이걸 뭐라고 한다? 이걸 뭐? 동사에 준하는 거라 그래서 이걸 준동사라고 하는 것이다. 알겠지? 어려워 개념이? 어렵니? 어렵지 않지? 네, 준동사라는 거 알겠지? 오케이. 요걸 좀 쓰세요. 재밌죠? 동사를 명사로 바꿨어요. 순수한 명사는 아니고 동사 출신 명사란 말이야. 동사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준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준동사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어요. to부정사, to부정사, 또 동명사, 또 뭐가 있어? 분사. 분사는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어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이제 우리가 로드맵을 다 그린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씩 조지는 거야. 알지? 응? 어려워? 개념이? 어렵지 않지? 어, 어렵지 않아. 근데 이런 개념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명사적용법이다, 형용사적 이렇게 들어가니까 디립다, 들이대니까, 그치? 여러분들이 막 이 영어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됐어? 음. 그래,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이제 앞 페이지 잠깐 보자. 앞 페이지.
자, 앞에 보면 어, 부정사라고 돼 있는데, 부정사라고 있는데 to 동사 원형을 써서 동사를 명사로, 또 봐봐, 설명되어 있는 거, 파란색 부분, 저 초록색 부분, 동사를 명사로, 형용사로, 부사로 사용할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팔품사 잘 알아둬야 되는 거야. 알겠지? 명사의 역할은 뭐야? 주어, 목적어, 보어. 그치? 형용사의 역할은 뭘까, 상훈아? 형용사의 역할.
꾸며줌.
명사, 꾸밈 혹은 보어 역할. 잘했어. 그 다음 부사 역할은? 부사는 동구, 형구, 북구. 그치? 동구, 형구, 북구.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던 거야. 알겠지? 이런 역할을, 다양한 역할을 하잖아. 역할이 지금 하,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영, 역할이 너무 다양하잖아. 동명사는 동사 출신 명사니까 이건 이렇게 이름을 딱 쓸 수 있잖아. 그치? 부정사는 역할이 너무 많지? 그치? 한마디로 정의가 돼, 안 돼? 한마디로 정의가 안 돼. 그래서 이걸 정의할 수 없어. 그래서 부정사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부정사 영어로 하면 뭐냐면 이걸 infinitive라고 해요. infinitive. 여러분, fin은 어디서 나온 말이야 이거? 불어에서 나온 말인데 이게 원래 피니시의 어원이에요. 피니시. 피니시가 뭐야? 끝내다. in은 뭐야? in.
반대.
not이야. 그렇지? 끝낼 수 없는 거야. 그 부정사야. 한정할 수 없다. 알겠지? 그래서 infinitive라는 것이다. 이해가지? 이제 부정사가 왜 필요한지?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필요한 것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품사가 고정되지 않고 해서 부정사를 말 쓴다. 그 아래 보자. 명사로 쓰는 to부정사, 그 아래 형용사 부사로 쓰는 to부정사를 배울 것이고, 부정사, 여러분 부정사는 원래 뭐에서 왔니, 상원아? 부정사는 원래 보자. 부정사는 원래 뭐에서 왔지? 부정사 뭐에서 왔지? 동사에서 왔지? 동사였으면 동사는 원래 뭐가 필요해? 동사는 주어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치? 주어가 필요하지? 동사는 또 목적어도 필요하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봐봐. 동사. 그 이십이 번 보자. 그 아래 이십이 번 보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써있지? to부정사도 주어를 취하는 거야. 원래. 주어가 있어야 돼. 왜? 동사 출신이니까. 그, 그 정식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뭐라 그러지? 정식 주어가 아니니까 의미상의 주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알겠지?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중에 관용어구들 그런 걸 공부하게 된다. 이해가지? 여기 to부정사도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동사는 시제 변화가 있잖아. 그치? 시제 변화가 있고 또 능동태 수동태도 있지? 그치? 그것도 여기서 to부정사에서 <laughs> 어, 사용 가능하다. 알겠지? 시작하는데 벌써 눈이 깜빡깜빡하면 어쩌냐? 어? 오케이. 오십팔 쪽 펴보자. 오십팔 쪽. 명사로 쓰이는 to부정사야. 명사. 잘 보자. 여기서 이제 to부정사, 부정사에서 이제 어, 명사로 쓰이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봅시다. 부정사. 부정사가 to 다음에 동사가 온 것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 형태가 동사 원형이 온 형태가 명사 역할을 한대요. 명사 역할. 여러분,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 하지? 무슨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러면 to 부정사, to 다음에 동사가 온 형태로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경우를 보자는 얘기야, 한마디로. 알겠어? 아래 박스를 봅시다. 아래 박스. 명사로 쓰이는 to 부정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 그치? 주보목, 주목보 역할을 합니다. 문장 주어 자리 있지? To get up early 밑줄 쫙 꺼놔. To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것. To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기는 is hard. 일, 일찍 일어나다 해서 to가 붙었으니까 일찍 일어나기로 해석을 하는 거야. 알겠지? To get up early is hard. 일찍 일어나기는 힘든 일이에요. 이해가지? To get up early is hard. 야, 그런데 주어가 너무 길어. 싫어, 좋아? 피곤하지? 그러면 정리를 많이 해, 영어는. 알겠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 그럼 to get up early를 it으로 쓰고 그거 to get up early 뒤로 뽑아내는 경우가 많아. 알겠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문법적 용어로 이걸 가짜 목적어다. To get up early를 진짜 목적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지? 오케이? 근데 그런 것은 아무 때나 그런 것이 아니고 요걸 보면 알 수 있어요. It is hard. It is hard to get up early. 야, 참 희한하다, 선생님은. 응? 쉴 때도 피곤해갖고 어, 이러고 있다가 수업만 시작하면 이렇게 힘이 나냐? <laughs> 지금 아니, <laughs> 그런 것 같아. 근데 너네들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 정말로. 내가 너네들 듣기 좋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이 학원에 오면 기분이 좋아. 어? 무슨 도인들처럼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laughs> 딴 데는 안 그러잖아. 딴 데는. 어? 심지어 선생님, 선생님 여기 있어요. <laughs> 이런 추세인데 음, 원장님이 참 인성교육을 잘 시킨 것 같아. 그치? 인성교육. 여러분이 또 인성교육이 돼 있는 사람들이겠지만 그래서 힘이 나는 거야. 뭘 배우려고 열심히 하잖아, 그치? 보자. 그래서 이걸 안 쓰고 뒤로 뽑아냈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이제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it이 나오고 be동사 나오잖아. 대개 이런 형용사 보고 이런 형용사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이런 형용사. 알겠지? hard냐, easy냐, difficult냐, difficult냐, possible이냐, 그렇지? different냐, 어? 뭐 등등 이 형용사 이런 이런 걸 보고 대충 be동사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가주어다 진주어다 딱 판단되는 거야. 알겠지? 이해가지? 어, 우리 종영이가 졸려서 안 되겠다, 도저히. 네? 잠깐 쉬어야 되겠다.